드디어 한국방송통신대학교에서 평생교육사 자격증이 왔습니다. 대학을 통해 가지고 자격증을 받도록 되어 있어요. 한국방송통신대학교뿐만이 아니고 다른 학교, 어, 교육학과나 어, 다른 학, 학교에서도 평생교육진흥원에다가 신청서를 보내가지고 자격증을 학교로 받아서 학교에서 다시 분배를 해주는 시스템으로 이제 되어 있는데, 어쨌든 한국방송통신대학교에서 내가 수강을 하면서 여기서 이십일 학점을 이수를 했죠. 한국방송통신대학교에서. 그래서 평생교육사 자격증을 취득하는데 굉장히 경제적으로 효율적으로 취득을 했다고 볼 수가 있고요. 참 오래 걸렸어요. 사실 두 달 전에 자격증 신청을 했는데 두 달 전까지 이제 완료가 된 거죠. 칠월 달에 이제 접수를 해가지고 오늘 구월 십오일 날 자격증을 수령을 했습니다. 처음에 계획한 거로는 이 년 전부터예요. 이미 꺼내 보긴 했는데 교육부에서 온 건데 멋은 없어요. 이게 자격증이 뭐 문서인데 뭐 문서가 뭐 다 그렇긴 하지만은 뭐 요 정도 예, 수준입니다. 종이도 되게 얇아가지고 평생교육사를 이번에 많이 취득을 했나? 원가를 절감하기 위해 가지고. 물론 여기다가 뭐 돈을 많이 쓰지 않는 거는 뭐 좋을 수도 있지만 좀 오래도록 보관할 수 있도록 두꺼운 종이로 좀 썼어야 되는데 그게 좀 아쉽고, 이 년 전부터도 계획이 된 거죠, 이게. 그러니까 처음에 여기 관련된 과목을 이천이십 학년도 이 학기 때부터 수강을 했으니까 이 년 이상이 걸린 거죠. 굉장히 오래 걸린 건데, 뭐 나름대로 내가 방송통신대학교 미디어 영상학과를 하면서 혹은 복수전공으로 통계데이터과학과를 하면서 평생교육사 자격증도 이렇게 겸사겸사 하면서 이게 딴 거니까 좀 시간이 더 걸렸을 수도 있어요. 보통 빠르게 하면 학위를 가지고 있으면 더 빨리 끝날 것이고, 학위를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이 평생교육사 관련된 교과목을 열 과목을 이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정도 시간은 걸린다고 이제 봐야 되겠죠. 그것만 만약에 한다 그러면은, 그러니까 여섯 과목을 듣고 네 과목을 들으면은 거의 일 년 이내에 예, 완료를 할 수 있는 그런 자격증이긴 하지만, 어쨌든 평생교육사 자격이 쉽게 취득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은 이 실습 과목이 있어가지고 백팔십 시간을 실습을 해야 되거든요. 저도 직장 다니면서 주말을 이용해서 토요일, 일요일에 이렇게 나가가지고 하루 여덟 시간씩 뭐 하고 그런 거를 생각하다면 결코 이제 쉽게 따는 자격증이 아니죠. 다른 자격증들 같은 경우 뭐 국가기술 자격이라든지 뭐 전문 자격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이제 공부만 하면 되는데, 물론 국가기술 자격증은 이제 실기시험이 있습니다만은 실기시험을 공부하려면 또 시간이 오래 걸리겠죠. 또 학원도 다녀야 되는 것도 또 있고, 그런 거와 비교를 하자면은 좀 다른 형태이기 때문에 뭐 절대적으로 비교를 할 수가 없지만은, 내가 그동안에 그 자격증들을 취득한 거에 비해서 평생교육사 자격증은 좀 취득하는 그 경로가 확실히 다르고 좀 절실하게 했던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그러니까 이게 제한된 시간 동안에 그냥 반드시 해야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습을 신청을 했잖아요. 그럼 실습 그 기간 내에 어떻게든 그 완료를 해야 되는 거라서, 보통 자격증 취득하는 거 같은 경우는 내가 요번에 떨어지면 다음에 볼 수도 있는 거지만 이거는 그런 게 아니거든요. 최대한 이제 한 번에 끝내기 위해서 정말 생각을 많이 하고 타이밍 조절을 그 계획적으로 많이 했어요. 심지어는 사이버 평생교육원에서 수강을 듣기 위해서는 범용 공인인증서가 있어야 되는데 그것도 유료잖아. 그래서 돈을 내고 그거를 발급받아야 되는 거라서 그게 지금 일 년 동안에 그거로 수강을 했기 때문에 그거를 끝나기 전에 반드시 이수를 해야 돼. 그렇기 때문에 타이트하게 했고, 또 직장 다니면서도 토요일 날 어떻게든 시간을 내려고, 어, 해가지고 어쨌든 지나오고 나서 보니까는 뭐 별거 아닌데 막상 그 당시 할 때는 절실하게 어렵게 그렇게 한 기억이 나네요. 어쨌든 평생교육사 자격증을 이용해가지고 앞으로 평생교육사로서 어, 나름대로 해야 될 역할을 좀 찾아볼 생각입니다. 물론 어느 정도 계획은 가지고 있어요. 평생교육사로서 이제 취직을 하는 것은 좀 현실적으로 맞지 않고, 왜냐면 직업, 지금, 어, 직장이 있고 또 여기서 어, 계속 근무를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직업을 바꾸려고 평생교육사를 취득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내가 이제 평생교육사의 자격을 가지고 평생교육을 할 수 있는, 또는 뭐 누구 뭐 교수를 섭외를 한다거나 어떤 평생교육 시스템을 기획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능력을 가지고 있다. 그런 것들을 이제 보여주기 위함이니까, 예, 그런 것으로 이제 활용을 하는데, 뭐 궁극적으로는 뭐 평생교육원을 이제 설립을 할 수도 있는 거고, 근데 그것도 좀 쉽지 않은 과정이라 가지고, 아, 계속 좀 연구와 이런 과정들이 필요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얘기하고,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뭐 질문을 하시면은, 어, 알려드릴 수는 있는데 질문 답변으로 어, 뭐 해소되는 게 별로 없어요. 사실 직접 해보지 않고는 진행이 되지 않는 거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궁금한 게 있으면은 남겨주시면은 제가 설명을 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는 설명을 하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